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엘빙 건강티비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오렌지 껍질 여러분 활용하세요. 오렌지 껍질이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오렌지 껍질 요리에 대해서 잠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효능을 자세하게 써놓은 거 모르신 분들은 딱 멈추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렌지 껍질은요, 뭐 마사지만 하는 게 아니고 차로 마시고 구강 건강에도 좋고요. 미백 효과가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마사지도 하고 이렇게 차를 끓여 먹는데 어, 어떻게 하냐면요. 처음부터 물을, 물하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 껍질을 한 줌 넣고 이렇게 끓이다가 저는 생강 가루도 넣었어요. 그냥 끓여서 마셔도 너무너무 맛이 좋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훨씬 생강을 넣으면 감기 예방에 더욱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생강으로 넣어도 되고 가루로 넣어도 되고 해가지고 하심 있으면 생강을 같이 넣고 하면 좋아요. 가루든지 생강이든지 저렇게 해갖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진하게 해가지고 그래갖고 뜨거운 물에다가 타서 먹습니다. 뭐 꿀 같은 거 절대 타지 말고 저는 엄청 많이 다 그렇게 깨끗이 씻어갖고 말려서 다 담아놨어요. 그래서 예, 자주 이렇게 끓여 먹는데 마사지도 저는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김정옥 오렌지 이렇게 치면은 마사지 하는 거 요리 다 나옵니다. 그리고 요리도 해서 먹고 얼마나 뿌듯하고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이 자몽 껍질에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그래서 자몽 껍질도 여기 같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별로 어, 구분이 잘 안 되지만 이렇게 생겼어요. 더 길쭉길쭉하고 요거는 어, 귤이에요. 귤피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정말 이 과육보다 훨씬 항암 효과가, 헤스페리딘이 항암 효과가 너무너무 좋아요. 비타민C도 오렌지가요, 딸기보다 어, 딸기 다음으로 딸기가 일 위고 그 다음에 오렌지가 이 위예요. 삼 위가 어, 귤이요. 요것이 자몽이에요. 어, 길쭉길쭉하죠. 약간 붉은 빛이 좀 나는 것 같죠. 저렇게 해서 처음부터 끓이면서 넣는 게 더 좋아요. 팔팔 끓인 다음에 하는 것보다. 이때는 그냥 시, 미리 넣어야 되는데 못 넣어갖고 물은 먼저 올려놓고 뭐 다른 거 하다가 어쩔 수 없이 그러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해가지고 한 오 분 정도 어, 이렇게 해 놓으시면 어, 끓이다가 해놔도 되고 뜨거운 물만 부어 놓으면은 이제 영양이 비타민C가 하나도 안 파괴되거든요. 그런데 껍질을 말렸기 때문에 우러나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잠깐 한, 어, 몇 분 동안 끓여주면 더 좋아요. 그래갖고 좀 담가 놓으면, 바로 딸지 말고 담가 놓으면, 이렇게 재탕도 부어서 이렇게 꼭 끓여서 드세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껍질, 귤 껍질, 오렌지 껍질 이런 것들을 자몽도 사드시면 꼭 한라봉도 마찬가지로 다 하고, 저는 오렌지 껍질을 이렇게 꿀에다 재워갖고 청도 만들었는데 너무 맛이 좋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다음에 한번 올릴 거예요. 여러분, 비타민C가 이렇게 오렌지 껍질에는 더 많아요. 지금 이게 오십인데요. 껍질에는 훨씬 뭔가 배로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렌지 껍질 효능을 이렇게 이제 자세하게 제가 해놨는데 캡처한 거를 해놨어요. 간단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사랑합니다.